It is not just the newness of contemporary literature that makes it different, but also the context in which it is written and uh, received. 여기까지 먼저 해석을 할게요. 멀리 보면 뭘부터 봐야 돼? 첫 번째 문장의 특징은 not just but also지. Not just는 not only 대신에 not just를 쓸 수 있어. A뿐만 아니라 B도. 그시거든. 자, 그것은 자, 현대 문학의 이건 새로움이라고 해석하면 되거든. 새로움뿐만 아니라, 자, 근데 또 꾸며주지. 자, 그것을 다르게 만드는 새로움뿐만 아니라 또 뭐? Context, 상황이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로 만들 수가 있지. 음. 아무튼 문법적으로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온다는 거야. 이거는 만약 굳이 바꾸면 where 정도로 바꿀 수가 있어. 자, 그것이 쓰여지는 거니까 창작되고 그 다음에 received는 그렇지, 받아들이다 이런 뜻인데 이때는 수용되다. 창작되고 자, 수용되는 상황이다 이 말이지. 자, 이게 바로 어떤 것이냐? 또 얘를 꾸며줘. Gives it a very interesting edge over the literature of the past. 엣지는 여기서 웃기게 이점이라고 해석이 돼요. 자, 그것에게 매우 흥미로운 이점을 제공해 주는 것이다. 이 it이 가리키는 게 현대 문학이죠. 음. 자, 뭐에 비해서? 과거의 문학에 비해서. 그래서 결국 현대 문학을 다르게 만드는 것은 뭐라는 거야? 두 가지. 새로움과 뭐 이런 상황이지. 어. 그리고 이 새로움과 상황이 바로 이 something인데 뭐 과거의 문학과 비교해 봤을 때 현대 문학에게 매우 흥미로운 이점을 제공해 주는 것들이. 자, because of globalization. 자, 세계화 때문에 갑자기 문학하고 있는데 세계화까지 등장하고 있어. 어, 이 현대 문학은 세계화의 영향을 피할래야 피할 수 없었다라는 거겠지. 세계화 때문에 one can expect many more shared uh, references in contemporary literature with regard to History, media, and cultural icons mixed as a rule with local and national references. 여기까지 한 문장이에요. 길고 좀 어려워. 잘 따라오세요. 자, 세계화 때문에요. 자, 일반적인 사람들은 기대할 수 있다. 자, 많은 이 배경 지식이거든. Many references. 많은 배경 지식인데 더 많이 공유된 많은 배경 지식을 기대할 수 있다. 어디에서? 현대 문학에서. 그 다음에 with regard to는 뭐뭐에 관하여 이런 뜻이거든. 뭐뭐에 관해서는. 그래서 역사, 미디어, 그리고 문화적인 아이콘은 굳이 해석하면 표상이라고 해. 표상에 관해서는 자, 훨씬 더 많이 공유된 이런 배경 지식을 기대할 수 있다. 현대 문화에서. 뭔 말일까? 요즘, 요즘 서울 문화나 군산 문화나 별 차이 있어? 없지? 왜? 미디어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실시간으로 접하고 있잖아. 그래서 전, 근데 세계화의 영향이 있다라고 한번 해봐봐. 외국의, 외국에서의 어떤 아이콘들이나, 그 다음에 한국에서의 아이콘들이나 크게 차이가 없지. 어, 외국의 문화적인 거나 우리의 문화적인 거나 차이가 없는 부분도 많이 있단 말이야. 많이 공유를 하고 있지. 아, 그래서 지금 이걸 이야기하는 거거든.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이런 문학의 영역에서도 자, 이제, 이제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 많은 공유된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지. 음. 그래서 미디어와 그다음 문화적 아이콘 그리고 어, as a rule, as a rule은 대체로 뭐과 혼합이 돼서 지역적이고 국가적인 배경 지식과 혼합이 되어서 되어서 이런 미, 역사, 미디어 그리고 문화적인 표상들, 표상들에 관해서는 현대 문학에서 이제 사람들이 많은 공유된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다. It can easily be held that writers like the Canadian uh, Douglas Coupland and the Japanese Haruki Murakami, 무라카미 하루키거든, 우리나라에서는 have more in common with each other than with the literary traditions in which they grew up. 이렇게 됐어. 봅시다. 자, 그것은 쉽게 be held, 이게 hold가 원래 잡다, 유지하다, 개최하다 이런 뜻이 있잖아. 근데 이때는 생각하다라는 뜻으로 쓰였거든. 쉽게 생각될 수 있다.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이거지. 그래서 가주어가 되거든. 작가들. 자, 캐나다 작가인 이 사람과 일본 작가인 이 하루키. 이렇게 되겠지. 자, 이 하루키, 이 두 명은 have in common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는 숙어야.
자, 서로 서로 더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무엇보다? 자, 문화적인 전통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네, 문화적 전통은 이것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관계부사지. 자, 이런 문화적 전통, 여기서는 when보다는 또 where 정도로 받아들이는 게 더 좋겠네. 그들이 성장했던, 성장해왔던 문화적인 배경, 아니, 문화적인 전통보다 그냥 서로 서로 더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대. 이 말은 뭔 말일까? 자, 캐나다에서는 이 사람이 살고 문학가로서, 일본에서는 지금 하루키 이 사람이 살고 있단 말이야. 음, 멀리 떨어져 있지. 그래서 원래 캐나다 사람은 세계화의 영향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자기가 태어난 곳, 자기가 태어난 지역이든 국가든 이런 전통 속에서 어떤 문학 작품이 나오게 된단 말이야. 일본도 마찬가지야. 이 사람이 태어난 지역, 그 당시에 그 다음에 시대적 상황, 그 다음에 태어난 이런 자란 국가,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배경이 나오고 작품이 나오는 거거든. 근데 서로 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 받고 있기 때문에 공통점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지. 음, 지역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동시대 문학가들은 세계화의 영향에 의해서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자, 왜냐하면 자, contemporary music, television, and other media have had such a significant influence on their work. 나오지. 현대의 음악, 텔레비전, 그리고 다른 미디어, 매체들이 자, 그, 어, 엄청난 그 상당, such 그 상당한 그 영향력을 미쳐왔기 때문이다. 그들의 작품에. 그렇지. 여기에서 별건 아니지만 이 어순 문제가 하나 나올 수가 있거든. Such a 형, 명. so로 나오면 so, 형, a, 명 이렇게 나와. 여기에서는 such a 형, 명 이렇게 나와야 되지. 어, such significant a an influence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돼. 이게 가끔가다 한 번씩 나오거든. 자, both 어, formally 형식적으로나 아니면 주제면에 있어서 상당한 영향력을 주고받고 있죠. 그리고 these are influences to which many writers of the past did not have access. 자, 그리고 이것들은 영향력이다. 이것도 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지. 음, 완전한 문장 나와. 많은 작가들, 자, 과거의 작가들은 자, 접근할 수 없었던 영향력이다. 옛날에는 세계화가 안 됐었으니까. 어, 자기가 자란 그곳, 그리고 그 시대적 배경이 그 문학작품에서도 그대로 배경이 됐겠지. 음. 근데 지금은 서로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 있다.
답은 뭐가 될까? 현대문학의 특징인데, 자, 사 번이죠. 자, 특징이 뭐 때문에? Globalization 때문에. 자, 세계화의 영향. 뭐에 대한 세계화의 영향이야? 현대 문학에 대한 세계화의 영향. 그래서 공통점을 많이 가지게 되었어요. 음, 한번 쭉 볼게. 자, it's not just the newest of contemporary literature that makes it different. 자, 그것을 다르게 만드는 것은, 자, not A but B, but also B죠. Not just A but also B. 자, 현대문학의 새로움 뿐만 아니라 뭐 상황이다. 자, 어떤 상황? 그것이 창작되고 수용되는 상황이지. 그리고 그것은 또 어떤 거야? 그것, 현대 문학에게 매우 흥미로운 이점을 제공해 주는 것이다. 뭐에 비해서? 과거의 문학에 비해서. 뭐 이제 더 눈에 확 들어오지, 첫 번째 문장이. 음. 과거에는 세계화가 없었는데 지금 세계화에 의해 가지고 어, 현대 문학이 과거 문학과 차이가 나고 그래서 새로 또 새로움 새로움과 새로움을 제공해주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Because of globalization, 세계화의 영향 때문에 자, 한 사람은 기대할 수 있다. 뭘 기대? 많은 공유된 그 배경 지식을 기대할 수 있다. 현대 문학에서. 자, with regard to는 뭐뭐에 관해서는 이런 뜻이죠. 역사, 미디어, 그 다음에 문화적인 표상에 관해서는 뭐과 혼합돼서 as a rule, 대체로 지역 그리고 국가적인 배경 지식과 혼합돼서. 자, it can be easily be held. 자, 쉽게 이때 hold는 생각하다는 뜻이야. 쉽게 생각되어질 수 있다. 가주어죠. 뭐가? 작가들. 어, 자, 더글라스 쿠플랜드하고 Japanese 무라카미 하루키가 뭘 가지고 있어? 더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 서로 서로 무엇보다? 문화적인 전통보다. 근데 어떤 문화적인 전통? 그들이 자라왔던 문화적 전통보다. 자, 왜냐하면 contemporary music, 현대의 음악, 텔레비전, 그리고 다른 미디어들은 자, 엄청난 영향력을 끼쳐왔지. 그들의 작품에 both A and B, 형식적으로나 주제면에서. 그리고 어, 이것들은 어떠한 영향력이야? 많은 작가들, 과거의 장야, 과거에 그 많은 작가들이 접근할 수 없었던 영향력이다.